왜 해마다 더위가 추위가 찾아오는지 궁금했어요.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딱 걸렸어.
응?
야, 이런 걸로는 안 읽어, 이런 거.
아, 난 추운 게 더 좋아.
난 추운 게 뭐?
난 추운 게 무지, 무지, 무지 싫어.
똑바로 읽어야지. 싫어라고 써있어?
싫다고.
그래, 여기도 봐봐.
나도 이제 나 뭐 해줘.
뭘 해줘?
이거.
아, 참나. 뭐. 아, 한 가지만 해라. 다 읽고 먹으면 되잖아. 이건 뭐라고 써있어?
아? 난 더운 게 정말 정말 싫어.
응, 넘겨 이제. 다 읽었으니까 넘기는 거야.
뭐라고 써있는 거야?
그걸 네가 알지, 엄마가 알아? 어떤
쫑그 중을 찾다
궁금증을
궁금증을
엄마가 다 그냥
찾다 못한
뭐? 참다.
참다 못한 덕희는 더워 나라에 사는 코끼리 아저씨를 찾아갔어요.
찾아갔어요.
덕희는 더위에 지친 모습으로
지친
찾아 코끼리 아저씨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에게 물었어요. 글씨 좀 보고 읽어. 그냥 네 맘대로 막 쥐어 짜지 말고. 그 밑에 글씨 뭐라고 써있어?
코끼리 아저씨, 왜 더위는?
아니, 아주 그냥.
왜 코끼리 아저씨 왜 여름은 왜 여기 더운 거예요?
어? 뭐? 뭐래, 코끼리 아저씨가.
글쎄 왜 그럴까?
넘겨봐.
뭐라고 써있어요?
그래도 더운 여름. 그런데 덕기는 여름이 즐겁지 않니? 코끼리 아저씨는 덕기를 보고 뭐라고 쓴 거야?
어디? 의아해하며, 의, 아, 해, 하, 며.
애하며
해봐. 의. 발음이 어렵지, 그 말이. 응, 의사할 때 의. 아, 해, 하며.
의아해하며 울었어요.
예성아, 너 얼굴은 잘생겨가지고 책을 이렇게 그냥 떠듬떠듬 읽어서 어떻게?
뜨거운 여름날 강물에 들어가 물장구 치고 시원한 계속
계속?
물에 계곡 물에 발을 담그고
계곡. 노는 건.
노는 건 신나는 일이지. 그래도 더위는 더워. 여름은 싫어요.
글씨 좀 넘겨봐. 글씨 막 가려, 손으로 막. 두 장씩 넘기지 마라. 한 장씩 넘겨라. 자, 또 읽어봐. 재밌다. 또 뭐라고 하나 봐봐.
먹음직스러운 여름 과일을
실컷.
실컷 먹을 수 있는 것도 즐거운 일이고 코끼리 아저씨는 뭘까? 뭐라고 쓰는 거야?
뭔가 아쉬운 듯
뭔가 아쉬운 듯 말했어요. 하지만 덕기는 자기의 공급 중이나 빨리 풀어
달라고
달라고
코끼리
코끼리 아저씨를
이렇게 연결해서 읽어줘. 붙어있잖아. 아저씨를 졸랐어요.
졸라서요.
이렇게 붙어있는 건 연결해서 읽는 거야.
노는 것도 먹는 것도 난 좋은데 여름은 왜
여름이
여름이 왜 더운지나
더운지나 빨리
빨리 설명해줘요.
줘요. 붙어있는 글씨는 연결해서.
쨍쨍 파르릉 빙그르릉 토끼의 말에 끼리 아저씨
빙그르르. 씨는 흘렸어? 응, 됐어.
등 그림을 보여주며
자세히.
자세히 설명했어요. 지구가 태양 주변을
주위를
도는 때 꼭 2년 2 벗은 거야.
꼭 1. 또 읽어? 걸린단다.
이건 린단다는 알고 걸린단다.
그건 읽어.
그 1년 동안에 지구가 태양과 가장 가까이 있을 때 여름이 오는 거야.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그치?
그렇구나. 또 뭐래? 여기, 또 뭐래? 자,
자, 보라고 이 그림 속 이는 자세히 보니까 완전 멋있네, 그림이.
손가락으로 가르치고 읽어. 헷갈리. 그지? 그림 멋있지?
우리나라는 지금 해님과
가깝게 있지?
가깝게 있지. 이때
응, 응,
공기와 땅이 뜨거워져 기온이 올라간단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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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온이 올라갈수록
어?
더위지는
더워, 워. 더 위가, 더워잖아, 받침이. 더워.
더워지는 거야.
여기 뭐래?
지금보다 더 더워질 수 있다고요? 숲속의 말은 동물들이 모여들자 코끼리
많은. 글씨를 정확하게 읽어줘야지. 너 동생한테 읽어줄 때도 그럴 거야?
아저씨는
음,
아저씨는 더운 신이 났어요.
더욱. 안 보여, 글씨.
뭐라고 하는 거야?
어떤 거?
이거.
신이 나서 설명했어요.
설명했어요.
기온이 올라. 여기 읽었나?
아니, 올라가면.
아, 여기 읽었잖아.
지금 읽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다 읽었어.
아니야, 지금 또 읽어, 엄마.
여기요, 여기.
알았어, 알았어. 잠깐 이렇게 해봐. 그 글씨를 가리고 읽으니까 엄마 안 보이잖아.
아, 여긴데, 여긴데 내가.
한 번 더 읽어봐. 엄마 잘 못 들었어.
아, 미안. 위로 올라가고 참
공기는
공기는 무거워 아래로 내려온단다. 이런 일이 일어나서
시원한 부는 거야.
시원한 바람이 부는 거야. 난 매일 바람만 불었으면 좋겠어.
난 매일 바람만 불었으면 좋겠어.
누가 말하는 거야?
누가 말하는 거야, 진짜?
뭘?
네 집중해서 안 읽으니까 이거 누가 말하는 건지 모르잖아. 알겠니? 코끼리 아저씨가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알겠니는 코끼리 아저씨고, 난 매일 바람만 불었으면
응. 응. 응.
좋겠어라는 게 난 잘 몰라! 아, 알겠다.
코끼리 아저씨가 말하는 거 아니냐고. 아니면 친구들이 말하는 거야?
친구들인가 봐.
그래? 그럼 또 넘겨보자.
얘 이러는 거 보니까.
응, 넘겨보자.
얘인가 봐, 악어.
그런가 봐.
완전.
그러니까 집중해서 읽어.
이게 뭐지?
여기부터 읽어야지.
아니, 코끼리 아저씨는 주변에서
아니, 어?
어머니, 이거 내가 책 다 읽고 쓸 때 다 쓰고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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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러니까 책을 잘 이렇게 잡고 읽어.
코끼리, 아이,
어, 미안해. 아우, 거기다니? 아니, 이게 안 보여서, 이게 안 보여서, 이렇게 안 보여서.
때렸다. 나 아파.
아, 미안해.
코끼리 아저씨는
아까, 어?
주머니에서 무언인가를 꺼내어요.
무엇인가를,
이게 뭐지?
무엇?
아니, 그게 뭐예요?
안 보여, 안 보여.
이게 바로 기온을 재는 온도계란다.
란다.
온도계는 빨간 선이 0을 가리키는
가리키는 선에서
선에서 위로 올라가면 날씨가 더운 것이고
날씨가 더운 것이고, 반대로 아래로, 아래로.
반대로 아래로 내려가면 날씨가
글씨가 안 보여. 손 좀 치워줘.
날씨가 추운 거야.
날씨가 추운 거야. 지금 얼마나 더운지 한번 보렴.
넘겨, 넘겨.
지금 몇 번째야?
아, 넘겨, 넘겨.
에이, 모르겠다.
지금 10분 넘었어. 책 하나 읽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러게. <clears throat> 그때 지금 오늘 이제 그만 읽자.
야, 그만 읽긴 뭘 그만 읽어. 이거 한 권 다 읽어야 되는데. 그리고 엄마가 얘기해줬잖아. 붙어있는 거는 붙어서 읽으라고. 그때 진지한 표정으로 듣고 있던 호랑이 호야가 말했어요.
그때 진지한 표정으로 꼭 던 호랑이 호야가 말했어요. 그게 누구야?
이렇게.
호랑이는 아닌데 호야가 누구야?
호랑이 호야가 얘 아니야? 호랑이잖아.
얘는 호랑이고 호야가 누구냐?
그러니까 호랑이 호야, 호랑이 동물 얘 호랑이의 이름이 호야래.
응?
난 추운 건 참아도 더운 건 못 참아요. 사냥할 때 땀이 너무 많이 나서 귀찮을 때가 많아요. 이렇게 책도 예성아 이렇게 연결해서 읽어.
그러자 코끼리 아저씨는 다 말해줘요.
아저씨가 코끼리 아저씨처럼 말해봐, 네가. 공기 중에 물기가 많을 때 몸에서 땀방울이 맺히기도 해.
공기중에 물기가 많을 때 몸에서 땀이 방울이 해. 아, 왜?
아, 두 장 넘어간 것 같은데?
힘들어, 힘들어. 어?
야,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너 진짜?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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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런, 빨리 읽어. 그다음 또 뭐라 그래?
아니, 내 손이 너무 빨리 나오니까 그렇게 된 거지.
야, 근데 코끼리 아저씨 머리가 머리에 뭐 삥 꽂은 것 같다.
아니, 꽃이야, 꽃.
코끼리 아줌마 아니야?
어?
코끼리 아저씨가 왜 머리에 꽃을 달았어?
코끼리 아저씨가 아니야. 코끼리 아저씨겠지.
응, 봐봐.
아, 시원해.
여자 코끼리 같잖아, <laughs> 생긴 게.
시원해 이런 게 얘라! 맞지?
그럴 땐 찬물로
아!
목욕을 하면 시원해지지.
코끼리 아저씨는 그럴 때 찬물로 목욕을 하면 시원해지지.
응. 야, 일어나서 읽어. 아우, 진짜. 물을 뿜어 친구들을 시원하게 해 주었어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로 물을 뿌어 친구들을 시원하게 해주었어요.
쏘아.
쏴!
아이, 시원해.
아, 시원해.
넘겨봐. 똑바로 앉아서 읽어. 안 그러면 너 전화기 못하게 할 거야.
사랑해.
어, 엄마도 사랑해. 빨리 똑바로 일어나. 앉아. 빨리 일어나, 일어나. 앉으세요. 너 전화기 못하게 한다. 앉아. 아빠 다리. 아빠 다리. 이제 몇 장 남지도 않았어. 어?
한 장,
너 커서 경찰 아저씨 되려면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응? 너 이렇게 공부 안 해갖고는 경찰 못해.
한 장, 두 장, 세 장,
세 장밖에 안 남았네.
<laughs>
쉬, 얼른 해. 시작. 어디까지 했어?
한편 추키는 추운 나라에 사는 백곰 아주머니를 찾아갔어요.
응.
추키는 오늘 떨면서 더웠어요. 백곰 아줌마, 겨울은 왜 추운 거예요? 그건 태양과 지구가 멀리 떨어져 그 때문이야.
그건 태양과 지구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야.
이게 왜 다리가 이렇게 생겼어?
뭔 다리?
이거.
의자 다리?
아니?
아, 발을 조그맣게 그려준 거야.
왜?
추워서 동동거리는 거를 표현하고 싶었나 봐. 응. 또 읽어봐. 얼마 안 남았어. 두 장밖에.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멀리 있으면
태양과 적게
태양열을 적게. 이 책을 똑바로 너 진짜 전화기 못하게 할 거야 진짜.
받게 된단다.
아빠 다리. 아빠 다리.
이때 우리는 겨울을 만나게 되는 거야. 사람들이 몸을 속에 있는 너의 몸 밖으로 나가게 되어
책 똑바로 읽어야지 게임도 할 수 있어. 어? 어디 읽고 있는 거야? 손가락 가르치면서 읽어봐.
춥게
응. 응.
느껴지는 거란다.
응.
이리 와.
이리 와긴 뭘 이리 와.
이리 가까이 와.
응.
따뜻하게 해줄게.
응.
추워.
응.
끝.
뭐가 끝이야? 또 있잖아.
아니, 거기 끝났다고.
또 해봐.
그러면
그러면이 어딨어? 이거 봐라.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읽어야지.
아니, 여긴데?
아니, 여기부터 저렇게 해서 읽어 내려가는 거야.
아니, 여기요.
아, 그래, 읽어, 그러면. 알았어. 그러면.
그러면서 백곰 아주머니가
아주머니는 글씨 똑바로 안 읽을 거야, 진짜.
아주머니는
으흐, 전화기 너 못하게 해야지 안 되겠다.
겨울이 왜 좋은지 끝. 뭐야?
어디야?
응, 여기다.
여기다. 왜 좋은지 끝없이
아우, 좀 그만 만져 좀. 왜 그래?
이야기했어요.
팬티를 잘 입어야지. 아, 나 지금 엄마 지금 이거 찍고 있는데 지금 보여주려고?
다시. 아니, 이렇게 해서. 알겠지?
아빠 다리하고.
이제 여기야? 는 무슨 여기 있어야지.
여기 일단 말하잖아. 끝없이.
끝없이 이야기했어요.
아빠 다리하고 이렇게 책 똑바로 잡고.
여기 읽었는데? 해도 읽었는데? 해도 읽었어.
알았어. 그럼 위에 해.
축기야? 주기?
얼른 읽어 여기.
야?
추키야.
축기야. 겨울이 오면 신나게 스케이트 타고 눈썰매도 탈 수 있어. 좋지 않니? 난 눈썰매 타는 게 제일 신나는데. 야호. 근데 얘는 왜 안 타?
글쎄.
얘 지금도 보니까 이거 귀엽다.
<laughs>
근데 왜 머리만 커?
예성이 너도 머리 크잖아. <laughs> 아니?
몸만, 다리만 작고? 다리도 크고?
응.
근데 얘는 왜 다리만 작고, 다리도 커?
거기 그림 많아잖아. 읽어봐 이제. 거의 다 읽었어.
춥기는, 하나, 둘. <laughs> 춥기는
근심. 근심.
근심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겨울이.
겨울이 오면
왜 쳐다봐, 엄마.
감기에
때문에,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자 백곰은 아주머니 춥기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겨울엔 추위 때문에 감기에 걸리기 쉬워. 그렇다고
웅크리고.
웅크리고
방
방에
안에만
안에만 있으면 건강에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우리도 안아주어. 뭐라고 하는 거야?
우리도 안아줘요. 우리도 안아줘요. 말하는 거예요. 추우니까.
이젠 덕희와 추키는
봄이 왔다. 근데
20분이 넘었어.
괜찮아. 그냥 책상에서 봐자.
아니야, 거기 책상 지저분해. 엄마 지금 정리하느냐고 작업실. 빨리 일로 와. 있는데 20분이 넘었어. 웬일이니?
저게 봄에 피는 유채꽃이구나.
근데 잠깐 얘야. 여기 지금 읽다 말았잖아.
어? 아니야, 다 읽었어.
이 웃겨 없어. 너 이런 식으로 얼렁 설렁설렁 그냥.
아, 아니구나. 알았어. 이제 덕희와 추키는 여름이 왜 덥고 겨울이 왜 추운지를 잘 알 수 있어요. 그래도 덕희는 더운 것이,
추키는
춥기는 추운 것이 역시 싫어요. <laughs> 그래서 춥기는 <laughs> 따뜻한 봄을 생각하며 추위를 잊기로 했어요.
싫었어요. 따뜻한 봄을 생각하며 추위를 잊기로 했어요. 저게 봄에 피는 유채꽃이구나.
저게 봄을 피는 유채꽃이구나.
그리고 덕희는 선선한 가을을
그리고 덕희는 신선한 가을을 생각하며 더위를 잊기로 했어요.
더위를 잊기로 했어요. 가을에 피는
가을에 하지마.
코스모스도 있네.
가을에 부는 코스모스.
넘겨봐. 끝. 여기 뭐라고 써있어?
맞아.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야.
가을, 겨울은 왜 춥고 여름은 왜 더우?
어. 왜 그런 거래? 여기 뭐라고 써있어?
이거 글씨가 너무 많잖아.
지구는, 아니, 그건 아니고 이거만이야.
여기까지 읽어야 되잖아.
이거만이라고. 엄마가 읽어줄게. 그럼 여기는. 어?
아, 이겼어.
겨울은 왜 춥고 여름은 왜 더울까래?
이거만 해야지.
와. 이게 어디 책도 다 안 읽었는데. 잘 들어. 어? 지구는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전하면서 태양과 거리가 멀어지면 태양열을 적게 받기 때문에 춥고 가까워진 태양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덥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봄, 여름, 이리 와, 일로 와.
아유, 정말. 자.
안 들어? 이씨, 맞아, 이씨, 한대, 이씨.
아니, 이거 국물 먹으려고 하는 건데 왜 그래?
<clears throat> 그걸 왜 먹어? 어? 이거 이 책 읽는 게, 봐봐.
국물 먹으려고 하는 건데 왜 때려?
책 읽는 게 너한테 필요한 거야? 엄마한테 필요한 거야? 네가 말해봐.
응?
나한테 근데 이거 시원하다.
그럼 네가 집중해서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들어요.
엄마가 이렇게 힘들게 이걸 끝 마무리를 읽어줘야 돼? 안 읽어줘야 돼?
안 읽어줘요.
네가 읽어야 되는 거잖아.
어.
근데 엄마가 읽어주면 고마운 거야? 안 고마운 거야?
고마운 거야.
그럼 딴짓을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그지?
응.
<clears throat> 그럼 엄마가 딴짓했다고 한 대 줘 박았다고, 응?
안 되겠어.
뭐라고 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럼 잠자코 그냥 들어. 알았지?
네.
이런 과정 속에서 엄마 좀 건들지 말고 책 읽잖아. 글씨가 안 보여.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나타난대. 하지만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가 가까워지듯 멀어지듯 지구의 중간 부분은 항상 태양열을 많이 받고 있대요. 이 지역을 사시사철 더운 열대 지방이라고 하며 태양열을 적게 받는 양극 지방은 사시사철 추운 한대 지방이라고 합니다.
난 소리가 좋은데.
우리나라는 열대 지방과 한대 지방의 중간에 위치해 있는 온대 지방에 속하기 때문에 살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거 그냥.